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직 한 길 있어요. 예수님만 믿으세요. 아멘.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히즈쇼 바이블 chant. Yeah. Uh-huh. Come on. Let's go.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빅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신명기 육 장 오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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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신명기 육 장 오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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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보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Let's go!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다 외웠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지. 나를 통해 큰 민족 이루실 거라고. 음.
보이지 않지만 나는 볼 수 없지만 난 분명히 믿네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음, 너를 지키며 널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라고.
하나님 약속 그의 나라 이루시네. 하나님 약속 그가 지키시네. 하나님은 우리 왕, 우리는 주의 백성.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네. 하나님 나라 이루시네.
꿈꾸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시는 주님. 음, 주가 인도하셨던 애굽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네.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고통받는 이스라엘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음, 크신 능력을 베푸사 놀라운 구원을 보이셨네. 하나님 약속 그의 나라 이루시네. 하나님 약속 그가 지키시네. 하나님은 우리 왕, 우리는 주의 백성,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네. 하나님 나라 이루시네. 하나님 약속 그의 나라 이루시네. 하나님 약속 그가 지키시네. 하나님은 우리 왕, 우리는 주의 백성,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네. 하나님 나라 이루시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샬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에 셀 수 없이 많은 별을 보라 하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을 이와 같이 많게 해주시겠다 약속을 하셨었죠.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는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자녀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대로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는 때에 자녀를 주셨어요. 누구지요?
맞아요. 바로 이삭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하늘의 별이 셀 수 없이 많은 것처럼 아브라함에게도 많은 자녀를 주시겠다는 약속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게 하셨어요. 누구였죠? 쌍둥이 에서와 야곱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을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중 열한 번째 아들, 우리 친구들 기억하지요? 바로 요셉요. 가뭄으로 인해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을 수 있었던 야곱과 아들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일찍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통해 야곱과 열한 명의 형제들은 굶주려 죽지 않고 애굽으로 이사하여 평안하게 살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요셉을 통해 애굽에 와서 살게 된 야곱의 가족들은 점점 더 많아져 갔어요. 점점 시간이 흘러 큰 민족이 되었어요. 애굽에서 살았지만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삭, 이삭을 통하여 야곱의 자녀들로 이루어진 이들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불렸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십니다. 구십구 세까지 자녀가 없고 삶의 힘든 여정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십니다. 요셉을 통해 애굽에 와서 평화롭게 살며 가족들이 점점 늘어가며 큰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 되어갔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새로운 왕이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는데 이 왕이요, 요셉을 알지 못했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 왕은 점점 많아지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점점 힘이 더 세져서 우리 애굽을 빼앗으려 할지도 몰라. 두려운 마음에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이 점점 늘어가는 것을 막기로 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힘든 일을 시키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남자아이를 낳으면 죽이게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게 살게 되었어요. 힘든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우리의 아들들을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힘들게 일을 시키고 아들을 낳으면 죽이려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민족의 수는 점점 더 늘어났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봐주셨기 때문이에요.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 질 계획까지 세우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을 통해 많은 자손을 이루어 주셨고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십니다. 우리 꼭 기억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약속을 반드시 꼭 지키시는 분이라는 걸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꼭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가 됩시다. 오직 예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